저처럼 가정주부지만 또 다른 잡을 찾거나 경력 단절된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 그러면은 아이를 키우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솔직히 벤더도 저는 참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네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스트고입니다. 여기 가정집이면서 공부방입니다. 공부방. 근데 저희 수강생분 중에 되게 독특한 분이 계세요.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 한번 같이 오늘 재밌는 얘기 나누면서 좋은 정보들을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면서 자기소개 간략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전에 저스트코님과 같이 수강생이었는데 지금은 어쩌다 보니까 인스타 인플루언서가 되고 그다음에 아이들을 현재 가르치고 있는 공부방 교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집에 공부방이 있네요.
네네. 그쵸. 공부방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래 집에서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좀 특이하게 이제 아이들한테 좀 더 넓은 공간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거실을 좀 오픈한 편이고, 보통 다른 분들은 공부방이어서 방에서 하시는 분들이 좀 대다수긴 해요.
아, 공부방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공부방은 예전에 저희 아이 태어나기 전에 잠깐 했었고, 근데 이제 육아하면서 조금 멈췄다가 작년 한 이제 2년 되는 것 같아요.
음,
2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면서 인플루언서 한 지는 한 지금 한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와, 아니 전 깜짝 놀랐어요.
네.
아니 왜 깜짝 놀랐냐면 저희 수강생으로 오셔가지고 되게 미션도 열심히 하시고 좀 그때도 좀 독특하셨어요.
아, 그래.
근데 어느 순간 인플루언서가 되신 거예요. 어떻게 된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일단 제가 벤더 일을 먼저 이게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이제 수강을 하게 됐는데 제가 인스타 자체를 아예 그때 몰랐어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러면 인스타를 한번 이제 공부를 해봐야겠다 싶어서 그럼 인스타를 내가 시작을 해야 제가 셀러님들한테 어떻게 물건을 이제 공급해드리고 이제 뭐 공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 것 같다는 생각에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정말 그냥 벤더 일을 잘하고 싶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감사하게도 갑자기 벤더보다 <laughs> 인스타 배운 게 빵 터져서.
음, 음. 그니까요.
예,
아니 릴스 조회수도 엄청 갑자기 잘 나오고 그러면서 팬분들도 많이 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예.
인플루언서로서 이제 카테고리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공부방이니까 저는 교육을 하고 있죠.
교육으로.
네, 예.
그러면 좀 더 수월하시겠네요. 뭐 컨텐츠 만들 때나 이럴 때.
그쵸. 예. 시작을 할 때 그러면 나한테 좀 맞는 카테고리가 뭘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그럼 현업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걸 한번 해보자.
음, 음,
그래서 교육 카테고리로 잡았는데 그게 좀 잘 통했던 것 같고, 어쨌든 저도 이제 옛날부터 한 애들 가르친 건 한 25년 됐거든요.
음, 음, 음. 네. 와, 진짜 오래됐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이제 전문성이 좀 드러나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예, 이제 그렇게 해서 교육 카테고리로 잡았습니다.
음, 음. 와, 대단합니다, 진짜.
그러면 또 공구 이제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쵸. 예, 예.
뭐 살짝 보여줄 수 있으세요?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하려고 제가 지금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
네.
수많은 제품 중에 이거를 고르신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네. 일단은 제가 교육 계정이니까 첫 번째로 제 타겟층한테 맞는 일단은 이제 제품을 선정하려고 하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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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아이가 같이 써야 될 물건이니까 아이가 쓸 수 있는 물건을 두 번째로 골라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타겟층을 고르고, 근데 저도 이제 엄마의 눈으로 두 번째, 그러니까 아이가 쓴다는 거는 엄마의 눈으로 이제 애가 좀 더 애한테 좋은 물건을 찾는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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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래서 이제 보고, 이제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이제 벤더사를 보죠.
네네.
그러니까 벤더사도 동일하게 이렇게 여러 군데서 동일 물건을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아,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DM으로 이제 오시는데, 일단은 이제 뭐 제품력도 중요하지만 이제 벤더사가 또 어떻게 저한테 해주시냐에 따라서도 좀 달라요.
네. 네. 음.
선정하는 기준이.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그전엔 제가 이제 벤더 공부할 때는 그냥 이렇게 막 했는데, 이제 제가 인플루언서가 되고 보니까, 예, 무작정 이렇게 막 뿌리면 안 되겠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인플루언서 입장에서 어떤 벤더사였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쵸. 일단 첫 번째로, 일단은 저는 일단 한 사람이라 하면 좀 그 사람을 믿는 편이어가지고 믿고 쭉 가고 싶은 약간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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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저의 셀러의 입장을 많이 이해해주는 벤더사가 좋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저한테 맞는 제품을 갖다 주시는 분이 맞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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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그냥 다짜고짜 저한테 얼마 전에는 무슨 땡땡땡 샴푸를 보냈는데, 저는 분명히 교육 계정이고 그 교육 계정 안에서 아이 물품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런 샴푸는 솔직히 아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네네, 음, 음, 네, 그쵸. 피드도 제대로 보지 않았나 보다.
예, 예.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분들은 솔직히 딱 보자마자 보고 그냥 일십인 거죠.
음,
죄송하지만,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네.
예. 일단 첫 번째는, 그러니까 가장 큰 거는 일단은 벤더사 분들은 셀러의 입장을 많이 이제 입장에 고려해 주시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피드를 좀 보시고 맞는 제품을 좀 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벤더사도 이제 어느 정도 운영도 해보셨고 충분히 알고 있을 텐데 인플루언서 하면서 직접 브랜드 측에 컨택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벤더사와 같이 협업하냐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저도 그 생각했죠.
네.
왜냐면 제가 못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닦아놓고 스스로 내가 다 챙길 수 있는데 내가 왜 굳이 이렇게 나눠 먹어야 돼?
그쵸. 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네네. 네.
한 달 정도는 제가 소싱을 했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소싱된 제품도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걸 하려고 했는데 일이 너무 많아요. 벤더사 일도 해야 되고 셀러 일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저는 주가 일단 지금 셀러로서 지금 하고 있는데 컨텐츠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쨌든 잘 팔려고 저는 노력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벤더사 일을 해버리게 되면은 소싱에 막 더 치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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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저를 케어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그러니까는 뭔가 이렇게 좀 중간에 뭔가 그 업체 측과 뭔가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는 중간에서 좀 막아주시기도 하시고 제 입장을 좀 전달해 주시기도 하셔야 되는데 이걸 오롯이 제가 더 이렇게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음. 네.
나 너무 힘드니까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랬더니 일정도 훨씬 더 많이 잡히고 그리고 소통을 이렇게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벤더사랑 셀러랑 또 소통을 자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정말 중요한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네네. 아, 네. 그럼요. 너무 중요하죠. 음,
솔직히 얘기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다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아, 이래서 각각의 영역이 다 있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음, 음. 음.
네, 네,
그러면 아이들 오면은 아이들 가르치다가 이제 공구 일정이 다가오면은 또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보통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오전은 주로 이제 제 개인적인 일을 하던가 아니면 이제 수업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아이들 학교 시간이 보통 2시 반 정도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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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저는 이제 1시부터 이제 수업 준비를 시작하는 거죠.
음. 네네네.
여기 정리정돈하고 아이들 이제 뭐 문제집 같은 거 채점하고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고, 그러면 한 8시 반 정도에 끝나요, 수업이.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때 끝나면 이제 저도 이제 아이를 좀 케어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아이를 케어하기 시작하면 한 10시, 10시나 9시 반 정도에 이제 운동을 해요.
네.
체력이 있어야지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그치. 맞아요.
예, 그래서 일단 이제 러닝 한 1시간 정도 하고 와서 이제 그러면 한 보통 11시 정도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기획을 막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운동 안 하면 더 피곤해. 음. 네.
그래서 보통 한 두세 시까지 하고 아침에 7시에 일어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그 출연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 초호가 또.
아, 네.
예? 아니, 출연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나 <laughs> 이런 거 없어? 어때?
괜찮아요.
괜찮아?
네.
엄마가 인플루언서 하신 지 얼마 안 됐잖아.
네.
어때?
좋아요.
좋아, 어떤 부분이? <laughs>
학교에서 인기가 많아요.
학교에서?
네.
학교에서 알아보는구나.
제가 릴스 조회수가 괜찮습니다.
아, 아니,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 깜짝 놀랐어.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얼마 전에 이제 공구한 거고 이제 오픈해서 하고 있고, 주로 저는 이제 엄마들한테 어떤 정보를 드리면 좋을지 이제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짜서.
음, 대박이다. 컨텐츠도 너무 좋더라고. 와, 모델이 좋으니까 확실히. <laughs> 엄마가 되게 멋있는 거야. 너무 좋은 거야. 엄마는 더 발전하고 더 이제 초호를 위해서도 그렇고 더 열심히 하시는 거거든. 나중에 크면 아마 느껴질 거야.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목표를 좀 듣고 싶어요.
목표요?
예, 가까운 목표와 그리고 좀 더 길게 봤을 때 목표.
일단 셀러가 됐으니까 공구로 일단 성공을 한번 해야겠죠.
인플루언서가 됐으니까 공부로 제대로 된 성공을 한번 해보고 싶다.
예. 이제 그 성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교육 쪽으로 제가 뭔가 컨텐츠를 하나 짜서 제 이름으로 된 교육 컨텐츠를 하나 제 인스타에서 런칭을 하는 게 제 목표예요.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그거를 연습이라고 해야 되나?
와.
아무튼 이제 그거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걸 하려고 지금 공부를 하고 연습하고 자료 찾고 이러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 생각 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벤더 일은 지금 현재 못하지만 그 벤더라는 일이 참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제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벤더 일을 잠깐 멈춘 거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벤더를 공부를 했고 셀러를 하기 때문에 그 어쨌든 돌아가는 사이클을 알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벤더사를 저도 차리고 싶어요. 저처럼 가정주부지만 또 다른 잡을 찾거나 경력 단절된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 그러면은 아이를 키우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솔직히 벤더도 저는 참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예, 조금 추가 수입이 나고 아이들 뭐 학원비라도 좀 벌 수 있는 그런 상태만 해도 솔직히 가정주부들은 너무 좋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좀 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고 싶다. 그게 제 최종 목표예요, 지금.
너무 좋다. 아니, 초오도 요즘에 모델하느라 너무 바쁠 텐데 엄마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얘기 좀 해줘 봐봐.
소리 조금만 줄여주면 안 돼?
<laughs>
아, 그건 줄여줄 수 있어.
아니, 엄마한테 뭐 바라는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이럴 때 한번 또 얘기해도 좋을 것 같은데.
해외여행 가자.
어.
<laughs> 해외여행 가고 싶구나. 이 얘기 했으니까 이제 엄마가 해외여행 데리고 가겠다. 그럼 다음에 또 저희 조만간 좀 더 성장하신 모습으로 또 내년 초쯤에 또 한번 같이 또 컨텐츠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때 아마 엄청 커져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러면 신학기 한번 마치고 한번 뵐까요?
네. 아, 네. 너무 좋아요. 그때 한번 기대하면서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